오늘은 괜찮은 적금 상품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토스뱅크 자유적금인데요. 자유적금인데 연 오 퍼센트라는 괜찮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상품은 누구나 가입 가능하며 최소 삼 개월부터 최대 삼 년까지 만기 설정이 가능합니다. 기본금리는 연 삼 퍼센트로 자동이체 저금을 모두 성공한 경우 연 이 퍼센트 우대금리를 지원합니다. 자동이체 신청만 해놓는다면 이 퍼센트 우대금리를 받을 수 있으니까 까다로운 조건은 아니죠. 입금 방법은 연결된 토스뱅크 통장, 토스뱅크 서브 통장에서만 입금할 수 있으며 매월 납입 가능 금액은 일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, 최초 가입 금액은 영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이 상품의 장점은 미리 빼기가 된다는 점이에요. 만기일 전일까지 상품을 해지하지 않고 적금 잔액 중 일부 금액을 출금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. 이때 사람들이 적금 깨야 한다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이 적금은 깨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. 출금 횟수는 계약 기간 안에 최대 이 회 가능하고 출금 후 잔액이 일만 원 이상 남아있으면 얼마를 빼도 상관없습니다. 다만 미리 빼기를 하게 된다면 중도 해지금리로 적용되어 오 퍼센트 혜택을 못 받게 되니까 이 점 참고해주세요. 재테크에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은 꼭 보셔서 활용해 보시기 바라며 이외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또는 댓글란 상담 신청을 통해 문의주세요. 대표님들의 권리를 찾는 그날까지 저 장 대표가 함께하겠습니다.